도시의 소음은커녕 인간의 발자국조차 드문 그곳에서 자연과 단둘이 머무는 상상. 하지만 가격은 상상보다 훨씬 고급스럽다는 점. 자, 지금부터 지구상에서 가장 고립된 호텔들 함께 떠나볼까요? 10. 오로라인, 미국 알래스카 1박 약 150만원. 북극 근처에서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는 얼음지대 호텔. 알래스카 최북단의 바로로 섬 근처에 위치한 이곳은 오로라 관측을 위해 전 세계에서 예약이 몰리는 호텔이에요. 하지만 접근은 어렵습니다. 비행기 2번, 스노우모바일 1번. 눈보라 속에서 도착해야 하는 극한의 여행 끝에 완벽한 고요와 눈부신 오로라가 펼쳐집니다. 지구의 끝에서 오로라를 마주하는 경험, 오직 이곳에서만 가능합니다. 9. 포고스 호텔 남극 대륙 1박 약 300만원. 남극 탐험가를 위한 럭셔리 텐트형 호텔. 펭귄 떼, 빙하, 끝없는 설원. 포고스는 남극의 중심부에 위치한 세계 최남단 호텔입니다. 10개 정도의 텐트형 객실이 전부이며 전기가 공급되고 셰프가 현지에서 직접 요리도 해줘요. 도달하려면 남미에서 전세기를 타야 합니다. 여긴 진짜 외딴데 끝판왕이죠. 세상 가장 아래에 있는 호텔, 지구 끝에 고요함을 품다. 8. 조프리 리조트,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1박 약 120만원. 호수 옆 눈 덮인 산맥 한가운데 위치. 산악지대를 올라 헬리콥터로만 도달 가능한 이 호텔은 등산가나 자연 애호가들에게 인생 최고의 쉼터예요. 겨울엔 전면 설경, 여름엔 호수 반영과 산림욕. 휴대폰도 와이파이도 없는 고요 속에서 스스로와 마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고요함에 취하고 싶다면 캐나다의 이 은둔 호텔로 가보세요. 7. 롱이어비엔 숙소, 노르웨이 스발바르제도 1박 약 100만원. 북극곰 출몰 지역에 위치한 세계 최북단 마을의 숙소. 지구 최북단 도시인 롱이어비엔의 유일한 숙박지. 여긴 겨울엔 해가 뜨지 않고 여름엔 해가 지지 않아요. 북극곰과의 조우 가능성 때문에 총을 소지한 가이드와 동행이 필수입니다. 그만큼 외롭고 위험하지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해요. 북극곰과 같은 동네에 사는 기분, 스릴 넘치는 고립의 끝판왕. 6. 이스란디아 호텔, 아이슬란드 고원지대, 1박 약 90만원. 화산지대 한복판의 열수 분출구 근처. 인근에 마을 하나 없고 심지어 도로조차 없어요. 오직 고산용 사륜 차량과 가이드 투어로만 접근 가능. 주변엔 끓어오르는 온천과 거대한 용암지대가 펼쳐져 있고 한겨울엔 폭설로 며칠간 갇히기도 해요. 자연의 격렬함과 고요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환상적인 공간입니다. 지구의 심장이 뛰는 곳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싶다면 여기로.
5. 플라야 비바 멕시코 태평양 연안 1박 약 80만원. 해변 위에 지어진 친환경 트리하우스 호텔. 문명에서 완전히 벗어난 off-grid 환경. 전기, 물, 음식 모두 태양열과 자연이 책임지는 호텔입니다. 사방이 열대우림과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바다거북 산란지와도 가까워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하죠. 인터넷 없습니다. 대신 새소리와 파도 소리가 24시간 들려옵니다. 현대 문명과 작별하고 싶은가요? 여기가 정답입니다. 4. 에콜로지 카조르트크, 그린란드, 1박 약 140만원. 빙하가 녹는 소리만 들리는 세계 최대 고립 호텔. 주변 500km 이내에 도로도 다른 건물도 없어요. 하늘에서 내려다봐야 보일 정도로 작지만 내부는 목재와 유리로 아늑하게 꾸며졌습니다. 겨울엔 북극의 황량함, 여름엔 새하얀 만년설 위를 거닐 수 있는 유일한 공간. 이곳에 도달하는 건 거의 영화 한 편을 찍는 느낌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호텔에서 눈과 마음을 쉬게 하세요. 3. 크레들 마운틴 로지, 호주 태즈메이니아, 1박 약 110만원. 태즈메이니아의 깊은 원시림 한복판. 운전만 5시간, 이후 도보로 3시간. 그렇게 해서야 도착할 수 있는 호주의 원시 호텔입니다. 희귀동물, 토종식물, 미지의 강줄기 속에서 자연 그 자체와 함께하는 공간. 야생동물 보호구역이기도 해 자연 훼손 없이 머무는 것이 호텔의 철칙입니다. 인류보다 오래된 숲속에서 나만의 시간을 즐기고 싶다면 2. 페로 섬 비노하버 호텔, 덴마크, 1박 약 130만원, 북대서양 바람 부는 절벽 위 고립 호텔. 거센 바람과 폭풍, 회색 하늘 아래 위치한 이 호텔은 어부들의 쉼터로 쓰이던 장소를 개조한 공간입니다. 주위엔 바다와 바람뿐. 건물도 작고 단순하지만 난로 불빛 아래서 들리는 파도 소리는 그 어떤 도시의 호텔보다 웅장하게 다가오죠. 세상의 소음을 피하고 싶은 이들에게 바람과 파도가 들려주는 자장가. 1. 호텔 아일로프, 페루 안데스 고산지대, 1박 약 200만원, 절벽 위 유리 캡슐 속 1박. 무려 안데스 산맥 120m 절벽에 매달려 있는 유리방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컨셉의 호텔. 이용객은 암벽 등반 장비를 착용하고 직접 절벽을 오르거나 짚라인을 타고 이동해야 해요. 밤엔 아래로 별이 떨어지는 듯한 은하수 view, 아침엔 안개 낀 산맥이 눈앞에 펼쳐지죠. 스릴과 고요함이 공존하는 가장 아찔한 외딴 호텔, 여기서 잊지 못할 밤을. 세상에는 아직도 우리가 상상도 못한 외딴 곳에 이렇게 멋진 호텔들이 숨겨져 있어요. 이 호텔들은 단순한 숙박이 아니라 세상과 단절된 경험 자체를 파는 곳이죠. 그만큼 비싸지만 그만큼 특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